가자, 가자, 가자.
이거 캡틴이야, 캡틴.
화이팅!
이거 퀸 나온다, 퀸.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퀸 나오게 해줘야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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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루시우
우리 에바 언니 게이 질이거든요?
이거 봐, 퀸 나왔죠? 퀸 나왔죠?
어. Dive, dive. 어, dive 싫어. 어, 여기, 여기, 씨발.
사이드.
어, 쌍반장, 쌍반장. 어, 씨발. 어, 깼다, 깼다.
들어 들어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오케이, 들어, 들어. 둘, 둘, 둘. 오케이, 오케이. 루시오 보세요. 우리 쪼낙이 말 잘 듣는 하루가 되는. 쪼낙아, 빨가, 쪼낙아.
쌍바, 쌍, 쌍바, 쌍바! 나이스.
쌍파, 쌍파. Nice, nice, nice. 싸운다, 싸운다. Nice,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새끼. 저기 뭐가. Holy shit, holy shit.
알, 알갈?
Holy shit.
저거 저거 루시우 필.
어. 쪼낙아, 무빙이 너무 좋아서 지금 heal이 안 돼. 어, nice, nice.
아, 이거 못 잡았네.
근데 이거 뭐 갈 수 있지 않나?
뒤에 트레?
Nice, nice. 우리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빈대타. 괜찮, 괜찮. 이거 좋은데, 좋은데?
좋아, 좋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알갈? 알갈, 알갈?
우리 에바 언니. 아, nice 게이, nice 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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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 괜찮, 괜찮.
나무 곧 차요?
나무가 벌써 차요? 와, 지리노.
나무.
아, nice, nice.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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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Nice, nice. 뭔가 헬벤, 뭔가 헬벤. 핑관이 해줄게요.
나무 있어, 나무 있어.
에바가 사라졌어.
괜찮아.
나무 없어, 나무 없어, 괜찮아.
너무 없어요.
킹, 킹, 킹. 어, 씨발. 근데 돼요, 이거? 와, nice!
알갈?
이거 뭐야, 씨발. 어우, 아우, 아우, 루시우, 씨발.
알갈, 알갈. 아우!
아, 루시우 누군가 했더니 저 개구리 새끼. 저 조루 새끼 저거. 아, 미친놈. 죽여버려. 어, nice, nice. 죽여, 죽여, 죽여.
근데 다 일 좀요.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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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알갈? 알갈?
뺏기지 마, 뺏기지 마요, 뺏기지 마요.
펜데타. 나 이거 뭐야, 나 이거 뭐야. 나 나무 곧 차요? 이거 안 되나? 그래, 그래? 오, 씨발, 씨발. 오, 좆됐다, 좆됐다. 오, 씨, 홀리 shit.
줄 거면 그냥 화끈하게 주고.
어, 그래. 주자, 화끈하게 주자, 우리. 에바 언니! 아! 아, 우리 게이.
어쩔 수 없어.
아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지금 저희 기세로 지금 압도했어요. 저희 좋아요.
그래요? 오케이.
네, 기세 좋습니다. 이거 나노, 나노 암드, 나노 암드.
아니, 나노 솔저, 나노 솔저.
나노 솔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핑거니. 아!
이거 뒤쪽에 트레 있거든요.
뒤에, 뒤에, 뒤에.
그거 조심할게요.
뒤에 뭐 와요?
핑거니 콜해야 돼요. 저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 움직이 내린다는데? Nice다, 이거. 핑거니 콜하면 드릴게요.
지금, 지금.
지금!
나이스! 아우, 나머니 죽으세요. 나이스! 자, 우리 궁 남아 있어요. 좋아요. 예, 궁 빨리 쳐요, 쳐요, 쳐요. 아, 빠데에서 갈고 닦은 벤데타. 아, 암대의 벤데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씨발, 씨발.
뒤에 트레. 거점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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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가 게이한테, 게이한테, 에바니, 에바니. 나이스.
트레 피.
아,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어, 벤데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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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가능, 가능.
감사합니다.
나무 있어요?
핑원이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어, 그러시구나.
이거, 이거 조금만.
뒤로, 뒤로, 뒤로.
예. 각이 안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소나기 케어해주고 싶은데. 어, 나이스, 나이스 나무. 와, 씨발, 나무 지린다. 이 개구리 새끼, 이거. 개구리, 개구리 새끼가 이거 우리 언니를 괴롭히는데, 이거. 이, 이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버려. 그냥 이제, 나이스, 나이스. 죽었어? 죽었어? 어떻게 됐어? 어, 씨발, 애매요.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존나 애매요.
트레 발소리 들리는데?
트레 밟나?
트레 피반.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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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하!
나이스.
아!
으.
와, 이걸 어떻게 지웠대? 와, 대박.
아, 진짜 잘 지우네.
소리가 잘했다, 씨발!
나이스.
저쪽, 저쪽, 가자, 가자.
룽지 어멈 나이스.
아, 룽지야, 엄마가 해줬다! 아.
나이스, 나이스.
룽지, 룽지 우리 집 개예요. 어, 미안.
조당님 오늘 리플, 리플로 따서 올려야겠는데? <laughs>
<laughs> 아니, 에바 언니가 이미 녹화해서 올리기 때문에 난 그냥 몰라. 그냥 누가 내 욕 듣던 말던.
어, 벌써 저기 올라가 있어.
<laughs> 어, 왔어, 왔어? 벌써, 벌써 없어. 벌써 없대. 벌써 없다, 없다고 한 거지? 어, holy shit, holy shit. 어, 나이스! 아! 어, 나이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씨발. 아, 홀리 쉣.
거점 먹을게요, 거점 먹을게요.
거점 좋아요. 그래, 그래. 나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거점에 몇, 상대 몇 있어요?
근데, 어, 핑구언니 나이스! 아, 역시 한 살이라도 어린 게 짱이야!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씨발, 씨발. 우리 핑구언니 지금 개빡김이 지금. 미쳤어, 미쳤어요. Heal ban, heal ban! 아, 힐 밴 아니?
어? 아, 못 막았네.
아, 괜찮아, 괜찮아. 어, 테, 테레 옆에서 깔짝대요. 자꾸. 성충이에요. 아우, 씨발. 나 좆됐다, 나 좆됐다, 이거.
벽 뒤로, 벽 뒤로 숨어요, 벽 뒤로.
어.
아이고.
못 숨었다, 이거. 와, 이거 잘 들어갔다.
아, 쌈바 언니 벤데타 개 잘해. 와, 씨.
그니까요. 왜 이렇게 잘 맞춰?
대박. 아, 이거 쌈바 언니 지금 안 되는데. 쌈바 언니 똥 안 말았나?
아, 이거 거점을 못 먹었네.
아, 제발 향수가, 향수가! 쌈바 언니 깨물어. 이거 근데 그냥 줄까?
갈까요? 갈까요? 갈까요?
들어, 들어갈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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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나노 있어. 쪼나가, 나 나노 있어? 어, 비트 뺐다, 비트 뺐다.
이거, 이거 조금만 흘리고.
핑거니! 나이스! 어. 근데 핑거니가 해줬어, 이거. 핑거니 키워야 돼요. 와, 나이스. 됐다. 모두, 모두. 핑거니, 나, 에, 힐 중? 아, 힐, 힐이 지금 안, 너 집중해. 호두야. 호두야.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나이스. 아, 씨발. 어, 어, 캡지.
오케이, 오케이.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안 할까? 어, 별거 아니야, 지금.
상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루시우.
메르시 루시우? 어, 막 키리코 저기 와, 깔짝깔짝. 아, 속성 언니, 속성 언니, 속성 언니, 속성 언니. 온다, 온다.
맞돌했어요.
오케이, 말도, 말도 너무 좋아. 뭐, 뭐. 배터리 있어? 뭐가 배터리겠지? 어, 어, 이, 나이스! 어, 나이스 게이! 역시! 잔다! 어우, 씨.
나이스 수면.
핑거니, 오. 어, 핑거니, 왜, 어, 나이스 나무. 나무 차요, 또. 어, 아니네, 아직 안 차요?
오케이.
좀 이따 차요. 살짝, 살짝 들어가, 살짝. 안 돼! 내가 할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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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떻게, 응징 좀 해봐.
나이스.
나이스! 아! 에! 아, 나이스!
나이스.
핑거니! 아! 어, 나이스, 해봐니! 와, 진짜 최고의. 어, 씨, 아유, 나이스.
여기, 여기 메르시 혼자.
메르시 혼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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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메르시 어디 갔지?
그래 여기.
이거, 이거 잡을 수, 아, 못 잡겠다.
트레이서, 트레이서? 네네. 아, 아, 한 번, 한 번 더 해줄게. 해줄게. 아, 무빙이 너무 좋아서 힐이 안 됩니다.
거기, 거, 저, 저기, 거점으로, 거점으로.
우리 거점 바로 바로, 여기, 여기 바로 옆인, 여기 바로 옆인.
벤데타 왼쪽에 있어요. 바로 옆에.
나 이제 나노 찬다. 이거 쪼나가, 쪼나가. 이거, 이거 아니, 핑건이 줄까?
여기 벤데타.
너, 나노? 아, 그래, 그래, 그래.
뒤에, 뒤에, 우리 뒤에 벤데타 와요.
그래, 그래. 에?
왼쪽.
에? 그래?
오케이, 오케이. 핑건이 나노 있습니다.
어, 벌, 이걸?
네, 그냥 줬어요. 왜냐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제가 금방 또 찾아볼게요. 어, 지금 트레가 나를, 트레가 나를 막.
역행 빠짐.
와, 나이스. 와, 씨발. 와, 깜빡 불렀어.
와, 벤데타.
아, 무서워.
아, 홀리 씨. 쌈마니 살아있음. 이거 한번 줄까? 우리 한 번 더 가면 돼.
아, 야, 야, 아파라.
한 번 더 가면 돼. 이 주, 주자, 주자, 주자. 주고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기다릴게. 어, 근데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아, 자탄 우리 거였어요? 그럼.
괜찮아. 어, 아, 나 지금. 어디, 어, 똥마려움, 지금. 빡칠 중.
주방 있나요?
어, 뭐.
와.
와, 또, 와!
와우.
오!
홀리 씨. 와, 잘한다. 이거 나 안 하지 말고 있는데 메르시에서 꽂아야 되나, 이거?
저희 딜러 궁 없고
나무 탔어요?
오케이, 나무. 어, 씨발, 잠깐만. 아, 씨.
이거 일단 일단 터치만 할게요.
이거 주고, 이거 주고. 이거 줘요.
오케이.
이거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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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 저요?
저라고?
줘요, 줘요, 줘요.
어, 될 것 같은데?
돼요?
같이
그래요?
그 뒤에,
아, 뒤로 가시죠.
들어가요, 들어가요.
너무
어, 지금 늦었다.
뒤, 뒤에 아무도 안 오고 있어요.
커, 커, 커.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이 다음 플래시 포인트 우리 빨리 가면 돼요. 어, 씨발, 나 가는 길에 죽겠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우리 빠져요. 저 나노 있어요? 나노, 나노 핑건이 그냥, 어, 나노 안 돼. 나노 안 돼. 우리 거점 빨리 올 수 있나요? 힐러밖에 없어요.
가는 중, 가는 중.
오, 나이스. 아, 씨발, 안 되겠다. 나 죽을 것 같아가지고. 거점을 먼저 먹는 게 중요. 핑건이 케어 돼요? 메르시 커. 나이스, 안 돼, 안 돼. 아니야, 근데 이거 안 돼가 다 이거 가지고.
먹어요, 먹어요, 먹어. 오케이, 먹어.
주방이 네 개지?
아, 모르 자꾸.
제발.
어, 씨발. 어, 씨발. 어, 씨발. 어, 씨발. 오케이, 오케이.
저거 자리야 정리해요.
어, 근데 이거 그거 루시우 자고? 어머, 어머, 어머. 오, 나이스! 어, 나이스, 에바 언니. 에, 썸바 언니 힐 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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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여기 이철수죠! 와, 잘한다! 아, 이십오 년도 최고의 엠브이피! 나이스!
야!
예!
간다!
아, 잘한다! 아, 역시 우리 언니. 아.
<laughs> 아, 몰라. 전생에, 어, 그래? 전생에 공룡이었나 보지. 와, 속성 언니, 까짝까짝까짝. 속성, 속성 언니 완전 지금 일본 변태예요. Holy shit, holy shit. 어, nice 에바 언니. 와, 에바 언니 진짜. 와, 이, 이 개구리 새끼 저거. 개구리 새끼 저거. Holy shit! 잔다! 아, nice! 가자! 이기자, 이기! 아! 아! 야, 살렸다, 살렸다! 야, nice 부활, nice 부활! Nice 부활, nice 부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이거, 이거, 쌍번니, 쌍번니! 쌍번니! Nice!
쌍바컷, 쌍바컷!
아! Nice!
옥수수 컷!
예!
어우 힘들어. 씨.
아! <laughs> Nice, nice!
와, 와, 에바 형 개 잘하는데.
아, 에바니 진짜 잘해.
그니까요. <laughs>
아, 아, nice game, nice game.
와, 에바 형 혼자 마지막에 궁극기 혼자서 스킬로 다, 다 막았어.
어, 그지. 에바 언니 게임 진짜 잘해. 나 진짜 깜짝 놀란다, 진짜.
존나 잘해.
아, 개 nice. 와, nice, nice. 이제 끝났나, 우리? 한